시청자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많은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다는 얘기는 환불을 해주면 될 게 아니냐, 그리고 한 달 동안 강가된 거 우리가 안 받는 거 아니냐라는 당황스러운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피스 체결 요런 거, 피스 자국 이런 것만 봐도 어쨌든 제 상태는 아니죠.
근데 이게 고친 것도 굉장히
블루핸즈에서 이렇게 성의 없이 이렇게 박아놨을까요? 이 고정되는 부분을, 이 커버를.
너가 한 달 동안은 공짜로 타지 않았냐? 강가 돼도 이해해줘야 되는 그것도 내가 책임 묻지 않지 않냐?
안녕하세요, 집시맨캠핑카 최현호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좀 기분이 좋지가 않습니다. 제가 좀 밝은 모습으로 좋은 정보를 드려야 되는데 저도 일을 하는 입장에서 약간 좀 심란한 일이 생겨서 오늘 이 차 앞에 섰습니다. 이 차는 고객님 차죠. 전기 작업을 하러 왔는데 오신 김에 저희가 이제 시트 작업을 진행하면서 뭐 방진, 바닥까지 작업을 하면서 침수차라는 거를 발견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S 우리가 이제 기업을 믿고 좀 비용이 들더라도 좀 신뢰해서 가는 마켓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침수차였고요. 지금 거의 확정이라고 봐도 될 만한 상황입니다. 고객님이 구매하신 지는 한 달이 채 되지 않았고요. 지금 대응은 단순 반품. 지금 여기에 이미 수백만 원의 작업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쿠팡 현업에서 생계를 이어가야 되는 고객님이 비용을 들이고 또 출근도 못하고 지금 여기서 몇 날 며칠 동안 다른 차를 구매해서 또 다시 중복 투자를 해서 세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마침 모범택시라고 하는 드라마 3편, 4편에서 이 중고차의 문제, 침수를 다루는 장면을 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진지하게 다뤄볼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제가 이쪽으로 전문가는 아니지만 드라마에서 봤던 내용만 보더라도 1단계, 2단계, 3단계 엔진룸까지 문제가 된 차량 같은 경우는 말소를 하고 폐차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은 차는 주행 중에 정말로 제대로 동작하지 않아서 큰 사고, 사망까지도 이룰 수 있는 거의 범죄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차량은 하물며 굉장히 예민한 전기장치가 메인인 전기차입니다. 전기차가 어디까지 침수가 됐느냐, 저희가 비전문가의 눈으로 보더라도 물이 들어가서 꾸정물이 되고 물이 빠졌을 때 흔적이 다 남는다고 합니다. 내부의 방진 작업을 위해서 다 뜯어 봤는데요. 제가 영상 찍은 거 붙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 보증해서 산 전기차입니다. 근데 뭐야, 말씀해 보셔. 이거 뭐야?
응?
여기 이제 물이 고였다가 마르면서 흙탕물이 들어왔다가 이제 말라갖고 여기 이 먼지가 그냥 먼지가 아니라 여기 안쪽에 보면 흙이 쌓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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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리고 스피커도 여기 흙이 여기까지는 흙탕물이 찼던 거고, 여기 플로어 매트 안에 열어보니까 물이 아직도 고여 있고 젖어 있고.
스피커. 응. 아직도. 와, 이게 위까지?
자, 여기까지 여기
참, 저쪽도 봐야겠다.
저쪽도.
와, 이게 침수 증거가 맞죠?
이게 침수차지 이게 뭐야 이게.
네. 물이 흙탕물이 들어왔다가 빠지면서 흙은 그대로 쌓인 거고,
그렇죠.
와.
축축하잖아 이게.
야, 이거 이런 거 어떻게 되지? 전화했더니 뭐 돈 줄 테니까 차 빼라 그러는데, 지금 여기에 시트랑 이거 작업하고 이렇게 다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데는.
이 위에도 지금 방진 작업 다 하고 이러고 있는데. 야, 큰일이네 이거.
그리고 여기 보면 물이 들어와서 부식됐잖아.
응,
물이 부식된 거고, 여기도 열어보면 흙탕물이 들어왔다가 여봐 이거 물.
응. 아직도 물이 있네.
네.
여기도 있네. 빠졌네, 여기도.
야, 와, 이거 봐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의미가 뭘까요? 야, 이거 큰일이시네. 오늘 작업 어떻게 되나? 큰일이네, 이거. 이게 전기차라서, 야, 이거 좀 그런데. 불안해서 이거 타겠어요? 급발진이라도 생기면 어떡해? 전기차 침수차, 어우, 큰일이네. 지금 대략 이 정도까지 흙먼지가 잔뜩 흙탕물이 들어왔다 내려간 자국이 있습니다. 전기차 이 포터가 여기면 이 뒤에 배터리는 이미 다 잠겼다고 보는 게 상식적일 텐데요. 차를 받으시는 날 수리를 하느라 늦었다라는 뭐 디테일한 내용은 아니더라도 말씀이 있었는데, 지금 이런 피스, 이 스크류 볼트가 여기 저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못 본 것 같은데요. 충전이 안 돼서 뭔가 수리를 하고 그날 차를 보낸 것 같습니다. 고객님은 자기가 이제 가족들하고 먹고 살 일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애착을 갖고 이 배터리 온도를 보호하겠다고 몇만 원씩 몇십만 원씩 돈을 들여서 투자를 했는데요. 한 달 거의 다 돼서 이제 한다는 얘기는 환불을 해주면 될 게 아니냐, 그리고 한 달 동안 강가된 거 우리가 안 받는 거 아니냐라는 당황스러운 대응을 한다고 합니다. 이미 차를 보내기 위해서 작업을 다 하고 커버를 씌운 상태인데도요, 이렇게 보입니다. 성의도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안쪽이 난리가 나 있습니다. 이 매트 작업하는 대부분이 다 흙먼지가 위로 올라왔다가 내려간 자국이 아직도 군데군데 남아 있고요. 차를 전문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이걸 모를 수 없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도 드라마 내용만 보더라도 자동차를 검사하는 업체와 판매자 모두가 다 공범이다 라는 드라마 내용이 있는데요. 제가 이 시장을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단언할 수는 없지만 정말 가족의 안전, 가장의 일터에 이런 차를 몇십만 원 싸다는 이유로 추천을 해서 팔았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공하려고 이 차를 뜯었던 저희 직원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작업하시면서 아, 이 차 침수차다, 문제가 있다고 느끼셨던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서 그런 느낌을 받으셔서 확인을 하게 된 건가요?
일단은 이 차량은 이제 저희가 이제 작업하기 위해서 작업장으로 옮기는 가운데 일단 히터가 틀어져 있어서 그 냄새가, 그 특유의 흙냄새가 있습니다. 흙냄새. 그 흙냄새가 환풍기로 올라오는 거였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문짝 안에 이제 방진을 해야 돼서 방음 방진을 하기 위해서 문짝을 뜯었는데, 여기 스피커 자리에 스피커에 물이 차서 이제 물이 마르면서 흙이 스피커 주위에 엄청 많이 묻어 있어요. 지금은 이제 조립을 해 놓은 상태인데, 요 안에 이쪽 라인에 이제 철봉이 들어갑니다. 도어를 잡아주는 프레임이 들어가는데 그 프레임 안쪽에도 먼지가 엄청 많고 흙이 너무 많았어요.
그러면 지금 운전석에 거의 시트 높이 정도까지는 물이 다 잠겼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대략 한 이 정도니까, 스피커가 여기 그냥 스피커가 이 정도니까 이 정도까지는 잠겼다 봐야죠. 물이 어쨌든 침수가 된 거죠.
자, 이게 전기차면은 이 밑에 지금 배터리가 있고 모터 기동 같은 게 다 밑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완전 침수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일단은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한 여기까지는 올라오지 않았을까요? 높이상으로. 맞죠?
예, 좀 이거 최소한 요 정도 올라왔겠네요.
이쪽. 근데 이제 그 고객님 말씀은 이 차를 인도를 받을 때도 그 오면서 충전이 안 돼갖고 올라오는 가운데 그 딜러분이 이거를 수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50만 원 주고 이쪽 부분을. 근데 지금 피스 체결 요런 거, 피스 자국 이런 것만 봐도 어쨌든 제 상태는 아니죠.
근데 이게 고친 것도 굉장히 성의 없이 고친 느낌이 좀 드네요.
예, 피스 자국 그대로 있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블루핸즈에서 이렇게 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피스를 블루핸즈에서 이렇게 성의 없이 이렇게 박아놨을까요? 이 고정되는 부분을, 이 커버를.
그리고 이것도 안이 좀 깨끗한 거 보니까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이쪽 부분은 다 바꾼 것 같아요. 일단 이쪽 부분은 다 바꿨고, 이게 너무 성의가 없어요. 이 블루엔지에서 이렇게 작업했으면은 이거는 현대 본사의 클레임이 가죠. 클레임이 걸려갖고 이거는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일단 아무리 이제 중고차라고 하지만 이런 선 부분들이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이게 전기가 입력선인지 출력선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이렇게 배선을 이렇게 해서 보낸다는 거는 너무 성의가 없죠. 정리를 해주던가 해야 되는데 이런 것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쪽 휠 커버, 특히나 이쪽 휠 커버는 뜯었을 때 안에 흙이, 진흙이 엄청 많이 쌓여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세차를 할 때 그래서 커버를 벗기고 고객님이 직접 그 고압수로 싸서 다 없앴고, 처음에는 이게 논에서 타기 때문에 그냥 아, 흙이 고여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큰 기업 S 브랜드를 믿고 찾아간 업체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침수차가 맞는지 아닌지 자세한 건 명확하게 성능 검사를 받아보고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성의 없이 고객이 어떤 분이면 이걸 믿을 수 있을지 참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침수차를 판다고 하더라도 당연히 인정할 수는 없지만 너무나도 성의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여태까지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마침 드라마에서 내용을 보고 나서 정말 몸에 소름이 돋을 지경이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좀 억울한 마음을 갖고 계신 고객님의 말씀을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업을 위해서 이 차를 구매하신 실제 고객님이십니다. 일반인들이 이렇게 영상에 얼굴을 내보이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그만큼 좀 속이 많이 상하신 거겠죠. 이 차 구매하는 과정에서나 지금 이 침수차 같다라는 걸 인정한 것 같은데요. 지금 거기서 대응하는 상황에서 느끼신 거나 하고 싶은 말씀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S사에서 올라온 매물이었기 때문에 일단 너무 믿을 수밖에 없었고, 이 모 있는 부산에 이 최 모시기 대표님께서 제가 이 침수차인 것 같다라고 전화통화를 했었을 때, 영상과 사진, 동영상까지 보여주는데도 마지막까지 인정을 안 하다가 전문가 기술자라고 분들께도 인정한다니까 전문가가 아니라고 기술자이지 내가 옆에 있지 않은데 어떻게 알 수가 있냐. 다시 한번 영상 봐라 했더니 이제 운행은 어려울 것 같다. 일단 그러면 차를 보내주면 매도비는 주기 어렵고 차량 가격만 주겠다. 그렇게 하시면서 너가 한 달 동안은 공짜로 타지 않았냐. 강가 돼도 이해해줘야 되는 그것도 내가 책임 묻지 않지 않냐. 이것만으로도 내가 그냥 이렇게 차 다시 갖고 오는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라는 식으로 얘기했고, 저는 정중하게 사과를 할 줄 알았고요. 저희는 사실 부부라우트거든요. 이 차로 희망을 가졌는데 그 대표의 행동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고요. 만약 저희 아내와 제가 운행을 하다가 급발진이 났었으면 저희 아이들은 한순간에 고아가 됐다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
저희가 침수차를 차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사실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지금 사장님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 충분히 마음은 이해가 갑니다. 저도 제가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사고를 당하면 이 남은 가족에 대한 그 마음, 모든 아빠분들이 다 갖고 있는 마음일 텐데요. 일단은 그래도 제가 뭐 따로 위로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제라도 침수차를 알게 됐다는 건 어떻게 보면 참 다행인 것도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조금 심심한 위로를 삼으시고, 지금 그러면은 부산 업체랑 뭐 앞으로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을 할 예정이세요?
저는 일단은 용서할 수 없고요.
역시 우리가 일반인이다 보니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참 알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 좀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많은 의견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의 지금 이 상황 겪었을 때 저도 뭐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또 많은 구독자분들의 정보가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지금 이 중고차를 다시 부산으로 보내기로는 하신 것 같고요. 다시 생계를 잇기 위한 다른 중고차를 급하게 또 준비를 또 할부로 이렇게 하셨는데요. 저는 이 업무 이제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작업 일은 하셔야 되니까 제가 성심성의껏 작업해서 좀 일단은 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